야, 이 통이 작아, 통이 작아.
평생 한번 볼까 말까한 괴물 사이즈. 초대형 대물과의 사투를 즐기는 남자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가 한번 올라왔어요. 1m 52. 아, 그것도 처음 봤어요. 그냥 그렇게 큰 사이즈를. 근데 오늘은 진짜 엄청난 사이즈가 올라온 거예요.
지난 가을 우리가 만난 대물 낚시꾼 정현섭 씨의 대물 참돔 도전기 함께 만나볼까요? 제주 남서쪽 서귀포 대정읍. 현섭 씨를 만나기 위해 이 마을을 다시 찾았습니다. 얼마 전 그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집은 옮겼어도 동네 낚시꾼들의 아지트인 건 변함이 없답니다.
예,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해가지고 아직 좀 넓은 데로 좀 알아보자 해가지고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또 잘 됐어요. 예, 좀 넓은 데로 왔는데 여기 뭐 손님들 뭐 얼마든지 오셔도 괜찮아요, 이제.
그리고 방 한편을 빼곡히 채운 그의 보물 1호인 공간. 각종 낚시 도구와 장비를 모아둔 근사한 낚시장도 그대로인데요. 여기가 낚시점인지 가정집인지 낚시에 대한 것이라면 없는 게 없을 정도지요. 특히 그가 가장 아끼는 이 대물 전용 낚싯대는 명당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낚시하고 일하고 뭐 사람들 오고 뭐 거기다 집에 또 예쁜 개도 한 마리 있고. <laughs> 적정한 시간 없어요. 근데 저녁 시간에도 낚시하고 들어와서 씻고 자기 바빠요. 뭐 하루 일과 또 금방 또 시작되고.
부시리부터 잿방어, 참돔까지 그의 전문 분야는 대형 어종.
지난 여름 길이 1m 1cm의 기록적인 참돔을 건져 올렸고 올해도 강력한 손맛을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이제 참돔 한 네다섯 마리 잡고, 예, 이제 참돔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예. 최근에 좀 큰 것은 몇 센치 정도 같은데.
95cm 잡았는데 무게가 10.5kg. 보통 1m가 넘어가도 10kg가 넘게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암놈인가 했더니 배를 갈랐더니 순놈이더라고요.
어, 살이 먹는.
이거 살이 이렇게 엄청나게, 예. 이게 제일 큰 건데, 또 잡채 올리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바다 위로 조용히 어둠이 내리면 그는 대물 낚시의 성지 영랑리 바다로 출격하는데요. 일단 오늘은 다른 낚시를 먼저 시도해 보신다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갱이, 각재기라는 거 잡는 거예요.
갑자기를 그렇게 큰 바늘로 잡아요?
예, 보세요, 이제.
<laughs> 미끼 없이도 잡네요.
예, 미끼 없이. 이거 한 박 가서 금방 잡아요.
이렇게 헐치기로 하는 겁니까? 쳐서.
해서 툭, 예.
예.
미끼 없이 툭 하고 던져도 기다렸다는 듯 곧바로 딸려 나오는 전갱이.
아, 시절 좋다.
그가 참돔 낚시가 아닌 이 전갱이 낚시를 먼저 즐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분, 여기서도 참돔 낚시를 많이 하는데, 이분들이 빠져야 낚시가 가능해요.
예. 아, 이제 이분들이 다 빠지셔야 이제 본격적으로 참돔 낚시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같이 하지 않으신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일단 이제 물이 없을 때는 그 포인트가 한정돼 있어요. 예. 근데 같이 또 하면 또, 복잡해지니까.
몸도 풀었겠다. 사람들도 빠져나갔겠다. 이제 슬슬 나서 볼까요? 대형 참돔을 잡으려면 그에 맞는 미끼가 필수. 주변 양식장에서 얻은 새끼 넙치를 미끼로 쓰는데요.
이 정도면 우럭도 큰 애들은 와서 물어요.
오늘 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아, 수온이 차요, 근데, 수온이.
어,
뭐 어쨌든 뭐 운에 맡겨야 되겠지만. 근데 요맘때쯤이면 잘 나올 때예요, 원래는. 예.
자, 지금부턴 결전의 시간.
최근 입질이 많았던 포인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데미지가 없게 이 꼬리 쪽에다 이렇게 계속 살아있어요. 예.
대정에서도 소문난 대물 낚시 마니아이자 자타가 인정하는 빅게임 승부사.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다 해도 장담할 수 없는 대물 낚시의 세계. 기대와 설렘으로 갯바위 위에 섰습니다.
예, 작년에 여기서만 한 11마리, 12마리 잡았네. 여기서만.
여기서만.
예, 22마리 잡은 것 중에 12마리는 여기서 잡았어요. 예.
날이 어두워지고 참돔이 먹이 활동을 하는 2시간이 녀석들을 잡을 확률이 가장 높은 시간. 허나 이렇다 할 입질 한 번 없고 점점 시간만 흘러갑니다.
글쎄요. <laughs> 이상들 못하겠네. 날이 좀 낮에 엄청 따뜻하고 좀 뜨거운 느낌이 들어야 저녁 때 수온이 올라가요. 좀 활성도가 좋아지는데,
2시간 안에 승부가 결정나는데요. 미련을 두지 않고 결국 철수하기로 결정합니다.
근처까지는 참돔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입질이 없네요.
네, 오늘은 날이 아니었나 봅니다. 다음 날 새벽. 요즘 그는 저녁엔 참돔, 아침엔 부시리 낚시에 나서는데요. 사실 참돔보다 더 어려운 게 부시리 낚시. 잡을 확률도 적은데 최근엔 입질마저 뚝 끊겨버렸습니다.
마리수가 옛날처럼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진짜 재수복이 누구한테 물릴지 몰라요.
에구, 오라는 부시리는 안 오고 눈치 없이 비까지 내리고 입질도 없고. 아, 정말 쉬운 일이 아니네요.
이렇게 한 달 나와도 안 나온 경우도 있는데 그럼에도 나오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아, 그냥 너무 잡는다는 욕심보다 기대감에 나오는 거예요. 기대감, 설레임. 기대감, 설렘에 나와서 잡히면 좋고 안 잡히면 또 다음날 나오고. 그게 낚시죠 뭐.
그럼요. 매번 행운이 따를 수 있나요? 그저 좋은 기회가 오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사흘 동안 비가 내리더니 모처럼 화창한 날. 이런 날 그냥 있을 순 없지요. 현섭 씨의 마음은 이미 바다 쪽으로 흘러갑니다.
참돔을 못 잡고 오늘은 저 아는 동생 배 타고 선상 흘림 낚시를 한번 가볼 거예요. 가면 이제 요새 뱅에돔이 사실 한참 나와야 되는데 뱅에돔보다는 벤자리가 아직도 많이 올라와요. 예, 근데 벤자리 맛있어요.
벤자리가 회로 그만이죠.
아우, 뱅에돔보다 돌돔 밑이 벤자리라고 봐요, 저는.
요 며칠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집에 묶어두었던 기대와 설렘이 이제 바다로 달려갑니다. 오늘 그의 낚시 동지는 현섭 씨처럼 낚시가 좋아 제주에 정착한 마을 동생. 의정부에 살다가 도시생활 마감하고 낚시배 선장이 된 강국 씨 배에 올라 선상 낚시 한번 즐겨보기로 했는데요. 낚시가 맺어준 귀한 인연. 함께 낚시도 즐기고 새로운 터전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서로 마음을 나누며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마을이 좋고 사람들이 좋긴 하지만 낚시 아니었으면은 아마도 여기 대정에 머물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이게 일단 머물다 보니까 사람들도 좋아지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낚시도 더 자주 할 수 있고 좋은 포인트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오늘 포인트는 마라도 인근. 물 맑고 파도 잔잔한 날, 낚시꾼에겐 이런 날이 장날이지요.
아우, 아주 엄청 좋은 날이에요, 오늘. <laughs> 낚시하기는 뭐 이만큼 뭐 금상첨화가 없지요, 뭐.
걸렸다, 사장님 거라.
예감이 좋다 했더니 낚싯대 놓자마자 입질이 왔는데요.
이게 뭡니까?
아, 벤자리입니다, 이게. <laughs>
아, 찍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 초반에서 중반까지는 이제 좀 중간 거고, 30 딱 그 이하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은 이제 좀 작은 것들.
예, 예.
뒤에 배 뒤에서 물어, 배 뒤에서.
이번엔 현섭 씨에게 찾아온 묵직한 입질.
두 마리 다 벤자리.
어쩜 두 마리가 한꺼번에 걸렸네요.
한 방에 해결해버려, 두 마리. 난 벤자리 좀 하나가 큰 줄 알았어요.
예,
쿡 차길래. 그랬더니 두 마리가 붙었네요. 어떤 애가 잡힐까 설레죠, 항상.
예,
그러니까 이제 자꾸 배도 타고.
예.
저 갯바위에서 손맛 볼 때는 선상 나와서 이렇게 보고 가면 또 후련해요.
쉴 틈도 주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오는 벤자리. 그동안 대물 낚시하며 맺힌 손맛의 한을 여기서 실컷 풀고 가는데요. 거기에 마라도 인근에서만 잡힌다는 불벤자리까지 낚아 올렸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름을 몰라갖고
이름은 게다. 이름은 게다야. 아, 게다.
빨간 그 항상 보지만 <laughs> 낚시에 대한 열정이 되게 항상 뭐 넘치시니까 그래서 저도 많이 본받고 있고요.
예.
저도 제 또 대물 낚시 또 스승님이시고 그래서 뭐 그런 낚시에 관한 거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낚시 제자 강국 씨에게 묵직한 입질이 왔습니다. 딱 봐도 실한 녀석이 걸린 것 같은데요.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크다, 크다. 이야, 진짜 크다. 오, 벤자리 사이즈 좋다, 그거.
어, 이야, 얼마나 될까요, 이게?
40 가까이 되겠는데?
어, 이야, 오늘 잡은 것 중에 가장 크네요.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보통은 이제 30에서 35 정도가 보통 사이즈고요. 35에서 이제 한 45까지는 이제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4시간 동안의 선상 낚시가 끝나고 항구로 돌아가는 길. 바람도 쐬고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풀고 손맛까지 원 없이 봤으니 즐거운 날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싱싱한 벤자리 잡아왔으니 또 맛있게 즐겨봐야겠지요.
오늘은 그의 제자 강국 씨가 능숙한 솜씨로 벤자리 회를 준비하는데요. 좋은 스승을 둔 덕분인지 보통 솜씨가 아닌데요.
아무래도 처음하고 지금 이제 선장님이잖아요. 그래서 손님들 아무래도 많이 회도 많이 쓸어주고 게스트하우스에서 그러다 보니까 거의 이제 뭐 프로급 됐는데 우리 칼질하는 거 보니까. <laughs> 야, 칼 들어가는 거 봐, 이거. 탱탱해가지고 소리가 느껴지네요, 소리가.
이거 언제 잡아오신 겁니까?
이거는 미리 잡아놨던 거예요.
낚시로 잡은 녀석들 이렇게 얼려놨다가 집에 오는 손님들과 나누는 게 그에겐 낙이고 즐거움인데요. 그러니 그의 집을 찾는 이들도 많고 그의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나 봅니다.
아, 그런가 봐요. 예, 그냥 편하고 그냥 오면은, 근데 한 번도 진짜 우리 집에 온 손님들을 서운하게 대접해서 보낸 적은 없어요. 예. 그런 것도 있지만 성격이 제가 남하고 좀 잘 섞여요. 예, 이렇게 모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 쪽에서들 먼저들 이렇게 오시는 것 같아요. 예. 또 오시면 분 내가 또 내치지 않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죠.
잡는 재미만큼 좋은 게 먹는 재미. 그 재미 마음껏 누릴 시간입니다.
고생 많이 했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달도 더운데.
아, 맛있네요. 벤자리야.
아, 쫄깃쫄깃한데요?
마음 통하는 이들과 일상 속에서 누리는 소소한 행복. 바로 이 맛에 대정을 떠나지 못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또다시 해가 지고 대물 참돔에 도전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전쟁터로 갖고 갈 무기는 뭡니까?
무기는 여기 미리 꺼내놨어요. 이제 요거는 오늘 가는 데가 좀 수심이 낮아서 조금 목줄이 짧은 걸로. 원줄도 자체도 가늘고, 원줄도 요거는 20호, 요거는 12호. 예.
낚싯대도 챙기고 미끼도 준비하고 생활 낚시하는 이들이 철수하자마자 전쟁터로 향하는데요. 오늘은 수확이 좀 있어야 할 텐데. 과연 대물을 향한 기대감이 기쁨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수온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 좋아요, 오늘. 활성도도 좋을 것 같고. 예. 지금 줄도 똑바로 잘 나가고, 예, 좋아요.
어둠이 깊어지고 이제 손끝의 감각에 더 집중할 시간.
오늘 한 마리 물 거예요. 아, 좋아요, 아주 바다. 예.
기분이 묘하네요.
예. 왔어요!
맞습니까?
예, 왔어요, 왔어요.
숨죽여 입질을 기다리던 그때 드디어 입질이 왔습니다.
오, 야, 야, 야. 드랙 차는 거 왜? 야. 야, 이게 뭐 꺼내기가 만만치 않네. 어우, 커요, 커.
상대는 바늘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몸부림을 치고 숱한 대물을 상대해본 현섭 씨는 갯바위 사이를 오가며 녀석의 움직임을 따라가는데요. 팽팽한 줄다리기 끝에 길었던 승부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고 드디어 기다렸던 대물 참돔을 끌어올리는데 성공하는데요. 우와, 세상에. 딱 봐도 엄청난 크기. 와, 정말 대단합니다.
아이고.
야.
이야.
오. 아이, 어우.
아이고, 이게 몇 킬로, 얼마나 됩니까, 이게 지금?
글쎄, 한 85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어우. 이걸 저까지 끌고 올라가는 게 일이네. 아.
어우.
오.
이게 저기 어이구.
아, 바늘은 제대로 걸렸어요, 아주. 어우, 손 아파. 찌가 가물가물하더니 한 번에 안 가져가고 그냥 쑥 하더니 확 당기더라고요. 보통 애들은 한 번에 훅 가지고 가는데 얘는 너울이 있으니까 입들이 약간 예민해가지고 찌가 가물가물하더니 천천히 좀 들어가는 듯 하더니 툭 잡고 가더라고요. 한동안 잘 나오다가 날이 며칠 추워가지고 안 나왔거든요.
어휴.
그래서 2, 3일 사이에 수온이 많이 올라갔어요. 엄청 큰 거죠. 근데 저희가 갯바위 잡으면 이제, 보통 사이즈.
아, 갯바위에서 잡으면 보통 사이즈.
네, 저희가 잡은 사이즈는 보통 사이즈 정도에.
참돔이 올라오면 비늘을 벗기고 내장을 제거한 다음 옮기는 게 이 마을 대물 낚시꾼들의 전통. 와, 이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인가요?
아, 진짜로 열심히 다니면은, 20, 30수 정도 잡아요.
아,
예, 열심히 다니면은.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 참돔은 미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 계측을 한번 해보고.
이쯤 되면 정확한 크기가 궁금한데요. 그가 직접 만든 계측기로 한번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 자가 눈금이 오래돼가지고 색깔이 많이 변해서. 자, 잠깐만요. 그 보면은 이렇게 해서 92 보면 되겠네. 92. 92.
92 정도.
예.
90cm가 넘는 참돔은 올해 두 번째랍니다.
시간도 그렇고 회 맛을 한번 볼까요? <laughs> 92짜리 맛은 어떤가?
친구분들 부르신다며.
너무 시간 늦었고 이제 그 몇 사람 이제 낚시했던 사람하고 동생하고 친구하고 한 사람 불러서 일단 잡았을 때 회 맛을 보죠 뭐. <laughs>
이게 오래되면 회를 먹을 수 없습니까?
아무래도 하루 지나면 그 맛이 안 나요. 약간 푸석푸석하니까 뭐 숙성된 것도 좋다고 하는데 참돔 큰 거는 빨리 먹어야 돼요. 오래 두면 좀 물러져요. 예.
자고로 이런 날 그냥 넘어가긴 서운하지요.
무지개 빛깔이 딱 나잖아.
예, 싱싱한, 그만큼 싱싱하다는 얘기죠.
현섭 씨 대물 잡은 날은 세상 부러울 것 없는 만찬이 차려지는 날. 자정이 다 된 시간에도 주변 친구를 불러 모아 이 싱싱한 맛 함께 즐겨볼 참인데요.
들어갈 것 같은데
작년에 제주로 내려온 친구이자 영화배우 설주 씨와 함께 즐기는 참돔회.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을 것 같은데요.
큰 건 오랜만이다. 올해 작은 거 요만한 거는 횟수로 먹었는데.
가장 살기 좋은 세계를 극락이라고 하거든. 극락 밑에 영락이라고.
아하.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이 맛. 야, 이거 근데 이거 오늘 몇 센치 잡은 거야?
92.
92? 아, 저번에 잡은 거 95.
95.
그 기록을 그래도 구자가 어디야?
나는 한 85, 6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90이 넘어가네. 생각보다 크네.
묵직한 손맛도 보고 친구들과 좋은 음식도 나누고 현섭 씨에겐 이래저래 잊지 못할 여름밤이 될 것 같습니다. 바다가 좋고 낚시가 좋아 제주 대정에 터를 잡았습니다. 물론 가슴 뛰게 하는 대물 낚시도 좋지만 낚시 좋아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큰 즐거움을 느낀다는 현섭 씨. 그가 제주에서 보내는 하루하루가 행복한 이유입니다.
대물 낚시를 할 때 꼭 남들이 한 마리 잡았으니까 나도 한 마리 잡아야지 이런 욕심은 없어요. 예, 그래서 늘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 오늘도 안 들어왔네 이러고 보지. 아, 이게 이러진 않아요. 그냥 아, 오늘도 안 들어왔나 보구나, 뭐가 안 맞네 이러고 들어오는 거고, 오늘 못 잡으면 내일 잡겠지. 예, 그런 마음으로 항상 낚시를 하러 다니니까 잡고는 싶지만 그래도 거기에 대한 욕심은 많이 버리고 살아요. 예.
큰 고기를 잡지만 큰 욕심 부리지 않고 낚시 그 자체를 즐기는 사람. 제주 대정바다엔 사람 좋고 사람 좋아하는 정현섭 씨가 있습니다.